자, 그래서 지금 이제 미국 시장이, 예, 지금 이제 가다가 말아버렸는데, 어, 그러니까 이제 기업 이제 실적이 안 나오니까 이제 그런 거죠. 어, 그래서 실적이 나오는, 어, 주식을 반드시 들고 있어야 되는데, 예, 이 실적이 나오는 주식은, 어, 앞으로 이제 세상을 변화시키는, 어, 이제 그런 메가 트렌드, 어, 그런 종목이 이제 끌어갈 수밖에 없다. 어, 그래서 지금 뭐 주식이란, 어, 즉 인내심 약한 사람의 돈이 인내심 강한 사람에게, 예, 옮겨가는 것이다. 어, 그래서 지금 워런 버핏 형님이, 예, 지금 뭐 이거를 다 얘기해 줬던 내용이죠. 어, 그리고 지금 이제 이걸 아셔야 되는데요. 어, 과거 이제 십 년 전, 어, 지금 요 빅테크 기술주들, 어, 이런 팡주들이 이제 쭉 올라왔는데, 이 기업의 성장은 거의 뭐 끝났다라고 하, 어, 해도 무방할 정도로, 어, 지금 뭐가 신박한 재료가 안 나오고 있어요. 어, 그래서 지금 현재는 지피티를 이제 몰고는 있는데, 예, 이것도 이제 나와봐야 이제 하는 이, 일이고, 어, 오늘 지금 테슬라 지금 거의 십 퍼센트 빠지고, 어, 넷플릭스 팔 점 사 퍼센트 빠지고, 예, 메타도 사 퍼센트, 어, 뭐 이제 구글도 그렇고 다 지금 이 모양이에요. 어, 그래서 뭐 지금 이 약세에 대한 부분들 어마무시하다. 어, 그래서 지금 이제 좀 길게, 예, 봐야 된다라는 부분이고요. 어, 그리고 이제 금리는 한 번 더 올린다고 했으니까 뭐 한 번 더 올리겠죠. 한 번 올리, 더 올리면은, 어, 거기서 이제 마무리가 될 수도 있고, 이제 요런 그림인데요. 예, 그래서 글로벌적으로, 어, 지금 이제 요런 움직임, 예, 이런 것들이 계속, 어, 나오고 있다. 그리고 이제 기후 위기, 예, 이 온난화에 대한 게 부분이 상당히 지금 큰 건데, 어, 지금 이제 어제 미국에서도 이 지금 엘에이에서, 어, 비행기에서 이제 기다리다가 거기 에어컨이 없었대요. 어, 그래서 그래서 이제 사망자가 나왔는데, 예, 그래서 이 온열이라는 것은 개인의 생명과도 이제 직결이 되는 것이다. 어, 그리고 지금 수해 현장, 야, 어제 보고 참 눈물이 나던데, 예, 어제 그 채일병, 어, 해병대, 예, 근데 어떻게 구명조끼를 안 입히고 넣을 생각이냐. 그 보니까 그 친구가 남원 출신인데, 전북 남원 출신인데, 아버지가 현직 소방관, 어, 어머니가 인공수정 십 년 해가지고 얻은 아주 귀한 아들인데, 그렇게 이제 군대 보내놓고, 어, 지금 이제 잘 있다 오겠거니, 예, 했는데, 그렇게 허망하게 죽어버리면은 이제 무슨 낙으로 살 수 있을까요? 어, 이거는 국가의 전적인 책임이자 그쪽 그 해병대, 예, 그쪽 중대장, 소대장, 아, 거기 그 동료들 다 연대 책임이다. 그쪽 그 이제 선임병까지. 예, 그래서 어떻게 조끼를 안 입히고 그 급류가 있는데 아무리 자신감 있더라도, 어, 인간은 지금 자연 앞에서 한없이 연약한 존재인데 그거를 넣었다가 같이 죽어버리냐. 어, 그래서 그거 어떻게 할 겁니까? 돌릴 수도 없는 거고. 어, 그래서 참 이게 황망하고, 어, 가슴이 아프겠다 이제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미리미리 해야 된다. 그래서 지금 예, 윤석열 정부도 지금 환경부 장관 질책을 했지 않습니까? 어, 똑바로 못할 거면은 국토부로 넘겨라. 어, 근데 넘겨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국토부 어, 던지 뭐 환경부도 잘해야 되는데 환경부에서 지금 이걸 못하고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제 또 보니까 그때 이제 엠비 정부 때 사대강, 아, 그때 민주당이 맹 비난했었죠. 어, 그때 땅 사놓고 부풀려 가지고 먹었다. 아, 이런 부분인데 그게 지금 양평 그쪽 땅 이제 연결돼 있는 거고. 그러니까 정치인들이 이제 정치 논리에 매몰되지 말고 정말 민생을 위한, 어, 최악의 상황, 어, 이거를 보고 해야 된다. 중대재해처벌법 있어봤자 돼도 안 해요. 어, 그래서 지금 이번에 순살자이 터지고 이번에도 죽, 죽었으면 또 어떻게 됐습니까? 어, 충분히 죽을 수 있었는데 이제는 이제 공사 현장에 씨씨티비를 이제 붙인다라고 하죠. 어, 그래서 지금 뭐 이에 대한 부분들 계속적으로, 어, 지금 올라올 수밖에 없다. 어, 요런 이제 분위기입니다. 어, 그래서 지금 이 엄벌, 어, 그리고 안전에 대한 부분들, 또 이제 기후 위기로 인해서 탄소 배출 저감, 어, 이게 너무 중요하다라는 거고요. 어, 그래서 앞으로 지금 이제 어떤 기업이, 예, 성장을 할 것인지는 눈에 뻔히 보인다. 아, 그래서 계속 이제 코로나 때 상황과 비슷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코로나 때 지금 뭐 진단키트, 뭐 씨젠, 예, 또 이제 엘지화학 같은 경우도 백만 원 있다가, 아, 이십만 원 내려갔다가 다시 도로 올라가고. 그래서 지금 누구나 돈을 넣으면 먹을 수 있는 시장, 아, 그 시장이 지금 열렸다. 아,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예, 이 지금, 어, 전기차 시장에 대한 부분들을 이해를 해 두셔야 된다, 아, 라는, 어, 부분이고요. 어, 그리고, 어, 지금 이제 어제 금양 같은 경우가, 어, 상당히 지금 이제 올라왔는데, 에, 시간외로 지금 이제 올라온 이유가, 어, 지금 지분 인수를 했어요. 어, 지분 인수를 해가지고, 어, 이제 양극재, 예, 이거 이제 value chain을 가져간다. 아, 지금 이런 부분인데요. 어, 그래서 지금 완전히 핫한 종목이 됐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이것도 보시면은 요때 배터리 아저씨 퇴사하고 주가가 사만 구천 원까지 내려왔어요. 어, 십만 원 갔다 구만 원 정도 갔다가, 근데 도로 지금 솟구쳤죠. 어, 그리고 엠에스시아이는 지금 많이 올라서 또 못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어, 그래서 지금 요, 어, 시간의 공시로, 어, 지금 올라왔다는 거고요. 어, 그 테슬라를 엮지 말아라. 어, 맞는 얘기죠. 어, 왜 테슬라하고 이거하고 아무 상관이 없는데, 예. 그래서 발포제 업체지만은, 어, 이 광산, 어, 지금 요걸 인수를 하고, 어, 지금 현재 매출 나오는 구조는 광산밖에 없어요. 어, 그리고 이제 배터리는 수율 잡는데 삼 년 이상 걸리니까 삼 년 지나고도 안 잡힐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확실하게 매출 나오는 거는 이 광산업에 대한 부분들, 어, 그리고 지금 이제 양극재 기업, 어, 지금 요거를 이제 인수를, 어, 이제 들어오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그래서 지금 이제 금양 같은 경우는, 어, 이, 예, 광물 자원과, 아, 이제 콩고하고 몽고가 되겠죠. 어, 그리고 이제 양극재 기업 요거, 어, 그리고 이제 사육팔공 배터리 기술이 있으니까 요거, 어, 그리고 이제 수소 퀀텀 센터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이 수직 계열화를 통해서 원가 절감을 통해서 앞으로 이제 올려줄 수 있을 것이다. 아, 그래서 아주 지금, 어, 굉장히 지금 뭐 종토방 등, 등등에서 굉장히 뜨거워요. 아, 그래서 금양에 대한 기대감이 크고 매출 없이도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다. 홍보를 잘하면. 근데 대부분의 기업들은 홍보를 안 하죠. 어, 그리고 정보를 감춥니다. 아, 이러면 안 되겠죠. 그래서 지금 유튜브가 있는 세상이기 때문에 유튜브를 운영하는, 어, 이런 기업이 양심적인 거죠. 어, 그래서 지금 이제 기업을 뭘로 보고 투자하느냐. 어, 그래서 기사하고 애널리스트는 절대 믿으시면 안 되고요. 어, 그래서 지금 이제 이렇게 성장이 이루어지는, 어, 이런 종목들의 재료를 반드시, 예, 살펴보셔야 된다. 어, 그래서 이제 기대감이 장 전부터, 어, 아주 후끈, 어, 어저께 시간에부터 올라오고 있다. 아, 이런 부분이고요. 공매도 벗어난다. 이전 상장 수혜주 들썩. 어, 그래서 포스코 디엑스가, 어, 여기 만 원이었는데 삼만 원까지 그냥 올라와 버렸고, 지금 이제 엘엔에프, 어, 또 이제 포스코, 어, 홀딩스, 에, 뭐 에코프로 뭐 등등 해가지고 아주 지금 뜨겁다. 어, 그리고 지금 이제, 어, 그러니까 공매도를 이제 치워버리려면은, 어, 결국은 이제 이런 특단의 카드가 나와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무상증자, 아, 이런 것들도 재료가 될 수 있겠지만은, 어, 잘 안 갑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어, 일단은 금감원에서, 어, 공매도 기간을 정해야 될 것이고, 어, 그리고 이제 수기 입력을 없애야 될 것이고, 하다못해, 예, 지금 이전 카드, 어, 여기 나오고 있다.